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린분들. 정말 끔찍했던 구월이 어느덧 끝나고 이제 시월의 첫 출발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증시 분위기는 정말 안 좋은 거 기린분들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언젠가는 이 하락이 끝나겠죠. 세상에 영원한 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언제 이렇게 하락했냐 그런 말이 나오면서 빠르게 또 증시가 반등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걸 우리는 이미 코로나 때 한번 겪은 바 있었죠. 그런 현상이 머지않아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투만 아니라면은 그거를 딱 기다리면서 존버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지금 존버를 할 만한 상황인지, 그리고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어떠한 소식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 한번 꼼꼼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시간은 금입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의 차트를 한번 딱 봤더니 암울합니다. 암울합니다. 지금 딱 보니까 완전 음봉밖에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첫 출발보다 항상 마지막이 나빴던 전형적인 약세장의 특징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약세장일 때는 만약에 주식을 살 때 절대 장 초반에 사지 말고 장 끝날 때 사라 라는 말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방금 말씀드린 이 부분은 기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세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봉이 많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주식을 살 때는 종가에 사는 게 아니라 시초가에 사는 게 유리하고, 그 반면 이러한 약세장일 때는 시초가에 사는 것보다는 종가에 사는 게 더 유리할 확률이 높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기분들이 아 다음 주부터는 조금 분할 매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하신다면은 시초가 매수보다는 종가 매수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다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코스피는 이천백오십오까지 하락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어느새 이천이백이 깨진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한 일 년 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초에 주가가 쭉쭉쭉 올라가서 여러분들 혹시 기억, <laughs> 기억나시나요? 우리 코스피가 삼천삼백십육까지 갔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삼십오 퍼센트가 빠졌네요. 쭉쭉쭉 하락하면서 이천백오십오까지 하락한 거 보니까 야, 이러한 시장이 내가 버티고 있는 것도 진짜 용하다라는 생각이 그냥 절로 듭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지속적으로 신저가를 내고 있는 걸 체크할 수 있고요. 다만 금요일에 조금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아랫꼬리를 달고 올라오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불안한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 흐름입니다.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어느덧 육백칠십삼까지 빠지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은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었지만 연 이틀, 최근 이틀이죠. 최근 이틀 동안 소량 매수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 그 다음에 다다음 주에 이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외국인이 이렇게 매수한 이유가 분명 있습니다. 그게 뭔가 봤더니 바로 달러 인덱스를 보면은 그 해답이 살짝 보이는 것 같죠. 이걸 보시면은 달러가 고점을 찍고 지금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고점일지 아니면은 그냥 살짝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겠지만 달러 인덱스가 살짝 꺾이니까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가장 중요한 지표는 이 달러 인덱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어서 환율이랑 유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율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천사백사십일 원, 진짜 천사백오십 원 갈지 아니면은 천오백 원까지 갈지 관심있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더블유티아이는 경기 침체 걱정 때문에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지만 그래도 팔십 달러를 다시 회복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요일날 미국장이 어떻게 끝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빠졌네요. 장 초반에는 빨간불을 켜면서 야 이제는 좀 반등해주나 라는 기대감 조금 가졌었죠. 하지만 결국 자고 일어났더니 어 뭐야 이거 왜 빠졌어? 라는 이야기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우 일 점 칠 퍼센트 하락, 나스닥 일 점 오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오 퍼센트 하락. 그래서 결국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미국도 최악의 구월을 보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구 점 삼 퍼센트나 구월달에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나스닥도 이렇게 십 퍼센트나 하락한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십 퍼센트 빠지는 거는 진짜 끔찍하죠. 지수가 십 퍼센트 빠졌다면 우리의 계좌는 사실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질 수밖에 없는데 이런 상황에 계좌가 안 깨지는 사람은 당연히 없을 것 같습니다. 기린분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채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도 아까 달러 인덱스와 비슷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살짝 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흐름을 만들긴 했죠. 물론 다음 주까지는 계속 봐야겠지만 또다시 사 점 영을 두드리는지 이 부분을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달러 인덱스는 이렇게 살짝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으며, 주말 사이에 비트코인에 어떤 흐름이 나왔나 봤더니 일요일 오후 기준 지금 현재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봤을 때 만약에 코스피가 내일 아침에 열렸다면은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출발을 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질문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아니 기릿 미국이 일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 코스피는 왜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빠져? 그 이유는 최근 한국장은 달러에 조금 연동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할 때는 코스피가 더 많이 빠지는 흐름을 나타내고, 그 반면 달러 인덱스가 살짝 잠잠할 때는 미국보다 조금 단단한 모습을 나타내기도 한 거 우리가 이번 달에 많이 확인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달러 인덱스가 크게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한국장이 열렸더라도 큰 타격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증시 전망, 일단은 월요일이 휴장이라는 게 오랜만에 호재로 작용하는 기분입니다. 웬일일까요? 그래서 월요일날 세계 증시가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꼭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시월의 첫 번째 날이니까요. 그리고 금요일날 미국장이 빠진 이유가 뭔가 봤더니 물가지수인 피씨이가 공개가 되었는데 이 부분이 잠잠해지지 않고 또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결국 변동성이 또 나타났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경기 침체 걱정은 당연히 패시브로 깔려있고, 최근 들어 푸틴이 조금 이상한 짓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증시의 하방 압력을 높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시월달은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통상적으로 시월은 반전의 달이라고 불리는데요. 즉 약세장 끝내기의 시기로 불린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여러 번의 약세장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 약세장이 무려 열두 번이 시월달에 끝난 바 있었으며, 특히 올해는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십일월 초죠. 그 해에 시월은 완벽한 흐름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시월달은 최소한 오 퍼센트 정도는 되돌리지 않을까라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세를 타고 이제 기업들의 실적이 조금 괜찮게 나온다면은 진짜로 반전의 달까지 노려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러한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또 시월달을 맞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이번 주 연기금 외국인 무엇을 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는 지속적으로 신저가를 쓰고 있는데 그 와중에 연기금과 외국인은 야 이건 사야 돼 라고 말하면서 산 게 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연기금 무엇을 샀는가? 엘지엔솔, 삼바, 고려아연, 씨제이제일제당, 삼성전자우, 농심, 크래프톤, 한화솔루션, 케이티, 삼성엔지니어링, 삼성생명, 파라다이스, 엘지생건, 현대일렉트릭, 에스엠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케이티엔지, 보스코케미칼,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전기, 한화솔루션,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로템, 에이치엠엠, 한국전력, 한국항공우주 이러한 기업들을 매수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반면 개인분들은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 엘지이노텍, 더블유씨피, 삼성전자우, 케이비금융, 포스코홀딩스, 기아, 현대차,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엔솔, 에스케이아이티 등등등 이러한 기업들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이번 주에 주요 뉴스가 어떤 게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부터 블랙 먼데이였습니다. 코스닥이랑 코스피가 완전 급락하는 흐름을 나타냈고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도 천사백이십 원을 돌파를 했다고 하죠. 그런데 지금 보니까 야 이때가 선녀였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매각 결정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소식이 월요일날 나왔다고 하는데 진짜 한 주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나 봅니다. 저기에서는 거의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게 이번 주 월요일날 나온 얘기라고 합니다. 어쨌든 한화그룹이 통째로 매수를 한다고 하네요. 화요일입니다. 상장사 사십 퍼센트가 오십이 주 신저가 행진을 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종목 열 개 중, 아니 과장 못해서 두 개 중 한 개는 신저가라는 소리겠죠. 끔찍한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관련주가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애플에서 이제 아이폰 십사가 잘 팔릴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하지만 예상보다 판매가 부진한 게 나타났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폰 관련주가 급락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수요일입니다. 노르트 스트림 투에서 가스 누출 소식이 나왔습니다. 야 진짜 이번 주 악재 많았네요. 말도 안 되는 악재가 쏟아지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약간의 호재 소식이 나타났나라는 생각은 해봤었죠. 바로 영국 비오이에서 장기국채 매각을 한 달 동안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하루짜리 호재로 끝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정부에서 조금 나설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공매도 금지를 할지 아직 증안펀드를 할지 모르겠지만 정부에서 추가 하락이 있다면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서겠다는 뉘앙스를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러한 뉴스가 나올 때, 그러니까 정부에서 나선다 이런 얘기가 나올 때가 거의 저점 근처였다는 거는 우리가 역사를 보면은 충분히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호재도 있었습니다. 세계 국채지수 관찰 대상국에 우리나라 국채가 올라갔다는 소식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로 인해서 오십 조에서 육십 조 정도의 외국인 자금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물론 내년에 확정이 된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조금 시간이 남았지만 어쨌든 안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하는 게 좋겠죠. 마지막으로 금요일에 마이크론 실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실적은 조금 나쁜 게 나왔는데 하지만 또 대처를 잘한다는 그러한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론의 주가는 큰 타격을 받지 않고 오히려 금요일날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오르는 그런 현상도 나타났었죠. 이제부터 실적 시즌이 시작되는데 더 좋은 결과가 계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다음 주 주일장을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개천절 휴장, 그 다음에 중국은 국경절 휴장입니다. 미국 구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와 미국 구월 제조업 피엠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포럼이 열린다고 합니다. 화요일입니다. 한국전자전 개최, 와이지 엔터의 트레저가 컴백을 한다고 합니다. 구월 소비자 물가 동향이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이 물가 동향은 당장 다음 주에 있을 금융통화위원회의 기준금리 결정에 영향을 줄 수치인데요. 한은의 예측과 맞을지 더 높을지 관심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한은은 빅 스텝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한 바 있었죠. 그리고 미국 구월 아이에스엠 비제조업 지수, 미국 구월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블리자드에서 오버워치 투라는 게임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국내 유일 반도체 산업 전시회인 반도체 대전이 열린다고 합니다. 오펙 플러스 회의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번에 감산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가 오를 수 있겠죠. 목요일입니다. K-뷰티 엑스포 코리아가 열립니다. 금요일입니다. 미국 구월 고용 동향 보고서가 공개가 됩니다. 제이와이피의 스트레이키즈가 컴백을 합니다. 아이폰 십사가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씨소프트가 미니버스에서 직무 설명회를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미니버스는 엔씨소프트의 메타버스 플랫폼인데 이번 신입사원 공채를 통해서 일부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달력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달력도 기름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삼 초 뒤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주말에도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신 기분들 당연히 부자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힘든 장 고생 많으셨고 시월달엔 완전 반전의 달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